만원짜리 선물도 100만 원짜리 감동이 될 수 있습니다. 아무 말 없이 카톡으로 선물이 도착했을 때 어떠셨어요? 게다가 가까운 사이가 아니라면 이거 주소를 입력하는 게 맞나? 이렇게 받는 마음이 괜히 무거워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진심을 담은 말이나 글을 함께 전달하면 달라지겠죠. 선물보다 메시지에 담긴 마음이 느껴져서 오히려 울컥해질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고의 선물은 직접 건네는 선물입니다. 바쁜 사람이 시간까지 내서 직접 찾아와 준 그 마음이 만원짜리 선물도 100만 원어치의 감동으로 바꿔줍니다. 결국 선물의 값은 돈이 아니라 마음인 거죠.